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부하는 남자,
여포하는 여자.
존버 따위 모르는 남자, 여포밖에 모르는 남자
존버 따윈 모르는 여자. 여포밖에 모르는 여자이 쿠잉입니다.
표커입니다.
표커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은 친애하는 동생 쿠인과 상남자가 듀오로 어떻게 살아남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빠 우리
어, 말해라. <laughs> 살신성인의 자세 아니겠나.
목 안 아프시겠어요?
어디를 가고 싶습니까?
마, 아무데나 가는 거 아닙니까?
아무데나 가면 되겠습니까? 그럼 여기로 가겠습니다.
어허, 그, 그라입시다.
가보자. 첫 판이니까 한번 가보자.
가보자.
와, 뒤로. 아, 이거 삼 까비 까비. <laughs> 첫 판이니까 한번 가보자고. 음. 한 네 팀, 다섯 팀 정도 오는데 상남자는 저 정도에 쫄지 않습니다. 내리자마자 에이케이를 먹었기 때문에 바로 적들을 섬멸하면 되겠습니다.
대박이네요.
잠깐 기다려주면 옆으로 태어난 제가 사... 아유, 렉 걸린다.
<laughs>
살려드리러 가겠습니다. 창고에서 제 머리통이 보이는 위치지만 저의 친애한 동생 쿠잉을 위해 제 머리통 따위 안중에도 없습니다. 상남자는 총소리가 난다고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와이자는 제가 다 정리했으니 마음껏 파밍하시면 됩니다.
벌써 잡았어요, 누구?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묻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신나게 파밍하면 되겠습니다.
저 쭈그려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일어설 수 있을까요?
어?
<laughs> 아하.
씨씨. 상남자는 못 일어났다고 당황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엠포 먹었지롱.
그거 내가 버린 거라는 거 알고 있기를 바랍니다. 상남자는 엠포 따위 필요 없고 그냥 콩비지면 됩니다. 사실 콩비지가 더 마음에 들어서 바꾸긴 했습니다만. 어이 놀라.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아 심장마비. 아,
이거 근데 하면서 수명 줄어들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갑자기 귀신 본 줄 알았네. <clears throat> 음, 음. 상남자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뭐 당황 다 해놓고.
편집하면 됩니다. 못 들은 걸로 합니다.
알겠습니다.
역시 나의 제자답군 그렇게 당당하게 파밍합니다. 적이 어디 있을지 모르지만 당당하게 밖에 나가서 파밍하도록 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이거는 붙어야 되는데?
어어어어.
상남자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봐야 됩니까?
일 번 핑에 있지만 기절시킨 적을 살렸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백오십 쪽에서 방금 총소리 아닙니까?
그놈이 그놈입니다.
아, 어, 아, 내 앞에 있네.
아, 왜, 왜, 왜.
한 대 맞췄어. 와, 대박이다. 싫어요? 짱 잘했어.
한 대 맞춘 걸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오빠 백육십오 건물입니다.
알고는 있는데 무섭습니다. 아니, 저, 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인질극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왔다. 친구 왔어요. 오빠 한 대.
천천히 천천히.
어!
끝났습니다.
와.
상남자로 태어난 저는 부트캠프 졸업 따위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얘. 와, 얘 먹을 거 진짜 많다.
그 천천히 먹습니다. 이게 내가 잡은 야!
<laughs>
야! 야! 에이, 파밍 왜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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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파밍을 잘하는 애였나?
<laughs> 저 지금 힐템 많거든요.
팀원들끼리 힐템을 공유할 때는 구상, 진통제, 드링크 순으로 사공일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삼, 둘, 하나.
사공일이기 때문에 진통제 하나 갖고 오도록 합니다.
뭐 좋아하는데? 아.
팀원은 서로 돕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눈앞에 보급상자가 보이지만 팀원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혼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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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거기까지 가셨구나. 불편하네.
그로자, 아 그로자.
아. <laughs>
위험한 곳이었기 때문에 상남자인 제가 먼저 맛을 보고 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필요한 거 나누도록 합니다.
이거 한 개 어떻게 버려요?
보급상자까지 펍지에서 내려주셨기 때문에 이번 판은 치킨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배린이 너무 쉽게 보시는 거 아니에요? 보급 먹었다고 치킨이라니.
상남자는 배린이 친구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치킨 따위 어렵지 않습니다.
어? 삼십이 명밖에 없네.
서른두 명밖에 남지 않았다고 방심하지 않습니다.
아이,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합니다.
<laughs>
말 많이 하지 않게 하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항상 이동을 할 때 전후 좌후 온 사방을 다 주시하도록 합니다. 대답은 영 점 일 초 이내로 빠르게 대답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간사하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집을 먹으면 자기장에 걸쳐있기 때문에 치킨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집에 누군가가 존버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항상 상기하면서 멋있게 진입을 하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진통제를 먹습니다.
<laughs>
잠깐 총소리 나는 곳에 가서 구경을 하고 오겠습니다. 총소리 난...
어.
아, 나왔다. 아, 까비.
놀래라.
아, 개못 쐈어. 약간 빗나갔지만 어차피 와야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본 교관 따라오도록 합니다.
알겠습니다.
상남자인 저는 잠시 큰 목표를 위해 기어가는 것일 뿐 절대 무서워서 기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laughs> 아, 앞에서 소리 나고. 아까 그 집에 제가
거기 와 들어가! 잘했어! 아주 좋습니다. 훌륭한 판단, 교관의 지시 없이 아주 잘 따라줬습니다. 조용히 이 집에서만 버티면 치킨은 따놓은 당상입니다.
제 집.
아시겠습니까?
네.
자기장이 개 가야 되거든? 나와봐.
따라와.
어.
앞에 바위에 있거든.
네, 보여요.
아, 뒤에 왔다. 망했네 이거. 아, 양각이다.
어, 뒤에 왔어. 뒤에 오네. 아! 오빠 뒤, 오빠 뒤, 오빠 뒤.
뭐야? 와, 이걸 못 잡았어, 씨.
와, 세 명 남았는데.
아, 아깝다. 아, 이거 방금 전에 내가 각이 안 좋았어. 멍청하게 들어갔다. 까비 까비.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